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어, 구독자분 사효진님께서 하나의 제보를 주셨습니다. airdrop 세계에 빠졌다고 얘기를 하시면서 저한테 감사하다고 얘기하는데 저 또한 감사합니다. 제 영상을 잘, 봐, 잘 봐주시는 분 같은데 제보이기도 하고 투자를 하여 어, 코인을 모으고 있는 와중에 정말 이 사이트가 대박 DeFi인지 scam인지 도무지 판단이 서질 않아 메일을 보낸다고 하면서 하나의 포스팅 주소를 남기고 어, 본인이 이제 블로거인 거를 밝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게 어느 블로거인지 이런 거에 대해서 말씀은 이제 드리지 않을 거예요, 굳이. 근데 국내에서는 아직 시작하기 어려운 것 같고 해외에서 뭐 영상이 몇 개 올라온 게 있다라고 해서 제가 좀 확인해 볼, 확인을 해보고 찾아왔습니다. 바로 이 메타 아일랜드라는 사이트인데요. 이 메타 아일랜드는 뭘 하는 사이트냐면 일단 섬을 만들어요. 섬을 하나 이렇게 사는 겁니다. 사가지고 매일매일 이거에 대한 보상을 받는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 메타 아일랜드가 DeFi 형태로 되어 있고 DeFi 형태로 된 거고, 섬이나 뭐 하우스, 집이나 뭐 빌라 같은 거 사가지고 호텔 이런 거 사서 일일 구, 일일 보상을 얻어내는 거예요. 자, 보시면 하나를 구입하면은 뭐 영 점 삼일 어, 아이지오, 그 다음에 일 점 삼일 아이지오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빌라, 호텔, 타워 이런 것들을 해가지고 어, 수익을 창출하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게 뭐 예를 들면 이거예요. 사백 불, 사백 달러에서 내가 한 오백 달러 정도를 투자를 하잖아요. 그럼 이게 일 년 후에는, 일 년 후에 음, 한 스물일곱 배 정도가 불어가지고 얼마야? 한 엄청나게 불어요. 그냥 엄청나게 불어난다는 거죠. 삼십, 삼십만? 삼십만 달러 이상? 쉽게 얘기하면 여러분들, 어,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내가 한 육십만 원을 투자했어. 그죠? 육십만 원을 투자했다? 근데 여러분들이 삼십만 달러예요. 삼십만. 어, 삼십만에다 공 세 개 더 붙여요. 어, 삼십만 달러니까 일십, 백, 천, 만십만, 백만, 천만, 억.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삼억이 된다는 거죠. 일 년이면. 사실 뭐 이거에 대한 욕심이 생겨가지고 여러분들 투자를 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이게 scam이다 아니다라고 제가 명확히 판단은 솔직히 못하겠어요. 좀 난이도가 있는 이런 좀 제안을 주셔가지고 좀 확인을 해봤지만 좀 어렵겠더라고요. 제가 확인하기엔. 일단 지갑을 기본적으로 연결을 해야 여러분들 접근이 가능한데 뭐 메타마스크로 연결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게 또 팬케이크 스왑에 상장이 되어 있고 코인마켓캡에도 메타 아일랜드가 떠 있긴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팔십 달러인데 일단 유동성이 굉장히 심하다는 거예요. 음, 보시면은 또 백 달러도 넘게 갔다가도, 어, 이 백 달러도 넘게 갔다가 지금 또 내려갔다가 올라갔다 하는 이 변동폭이 굉장히 심하다는 걸 여러분들이 알 수 있고, 사실은 뭐 이런 부분 때문에 여러분들 뭐 본전을 뽑는다 뭐 이런 개념을 좀 많이 떨어졌을 때 접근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 저는 이게 유료로 하는 것보다니, 유료로 하는 거다 보니까 굉장히 좀 조심스럽기도 해요.
그래서 이 구독자분께서는 어떻게 이걸 알고 이 사이트를 알고 있는지는 사실 잘 모르겠지만, 어, 그게 중요한 거기보다는 뭐 일단은 돈을 갖다가 내가 한 오륙십만 투자해가지고 뭐 대박을 낸다 이건데, 사실은 이 대박의 의문성, 그 다음에 이렇게까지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영상을 말한다고 하면 여러분들 또 보러 들어갈 거예요. 또 투자하러 들어갈 건데, 저는 참고로 말씀드리지만 얘를 투자하지는 않을 거예요. 투자하지 않은데 왜 물어보냐면요, 만약에 이게 정말 해외 유튜버들이 이렇게 소개할 정도가 하면요, 너도 나도 아마 할 거예요. 물론 지금 삼천칠백칠십구 명이지만 제가 이걸 놓쳐가지고 나중에 한 뭐 정말로 이백칠십 배, 이천칠백, 아니 스물일곱 배 그 이상 올라간다 하더라도 저는 별로 후회는 안 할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해요. 왜? 이게 그렇게 좀 뭐 깔쌈하게 보이진 않거든요. 깔쌈하게 보이진 않는데 뭐 이것도 있어요. 비에스씨 스캔에서 요 스캔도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뭐 구매도 하고 있고, 어, 구매도 하고 있고, 그리고 메타아일랜드에서 정말로 실제로 텔레그램도 있고 이 코인 마켓캡도 있는데 하나씩 하나씩 다 눌러봤습니다. 선골드를 누르면 실제로 이 사이트가 뜨는 게 맞고요. 이게 진짜 사이트입니다. 자, 보는데 어, 아일랜드 골드라고 뜨고 마이 아일랜드 골드라고 떠요. 무슨 차이인지는 사실, 어, 잘은 모르겠어요. 그죠? 음. 그래서 여기 보면 사 분기 해서 공식 출시, 그 다음에 마케팅 캠페인을 시작하고 새로운 기능으로 섬을 업그레이드한다 해서 뭐 이런 예정하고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근데 조금 조심해야 되는 거는 제가 볼 때는 뭐 엔에프티가 열 것이고 씨이엑스 상장하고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자, 선구매 눌러볼게요. 선구매. 선구매 누르면 이렇게 똑같이 나오긴 하네요. 그죠? 그래서 코인마켓캡에 진짜 사이트는 맞는 것 같고, 사이트는 맞고, 어, 싸, 탐험가 해가지고 요것도 맞고, 하나씩 살펴볼게요. 그 다음 커뮤니티. 자, 커뮤니티를 누르게 되면은 여러분들 트위터가 딱 뜨는데, 이 트위터를 보면은 뭐 이 아일랜드 골드 해가지고 뜨는데, 어, 오늘부터 보상을 받아라 해가지고, 어, 공식 사용자다, 엔에프티를 출시할 예정이고, 어, 세 가지의 범주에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도 보시면 나와 있지만, 어, 최대 이천육백 퍼센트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스물여섯 배를 먹을 수 있다는 거죠. 제일 좋은 거 사면은. 저는 요거 자체가 사실 조금의 신뢰도가 떨어진다고 해야 되나? 약간 이런 부분이 있어요. 타워를 구매했을 때는 이십, 스물일곱 배라는 거고, 하루에 이제 일곱 개씩 먹는다는 건데, 이게 과연 가능한 일일까? 솔직히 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원금을 뽑는 데는, 어, 실제로 계산을 해보면요, 원금을 뽑는데 뭐 그렇게 오래 안 걸려요. 여기 아까 그 구독자 블로거 분께서도 말씀하시기를 이게 십칠 일 후면은, 어, 한 십칠 일? 이 정도 후면은 삼 주도 안 걸려요. 원금을 찾는데. 근데 모양이나 여러분들 요런 거 캐릭터만 시켜서 아, 아기자기하게 해놨지, 이런 것들은 초반에 사는 분들이야 물론 이런 이득이 될 수 있지만, 또 후반에 이렇게 하는 분들은 이게 또 실이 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좀 주의가 필요하지 않나, 저는 좀 이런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들었고요. 그래서 일단 좀 주의가 좀 이렇게 좀 조심스러워요. 이것도 굉장히.
그래서 저는 이거를 또 쉽게 여러분들한테 하라고 또 말씀드리기도 되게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사실은. 음. 뭐 구독자분, 그 블로거분께는 굉장히 미안한 얘기겠지만 그래도 냉정하게 평가를 해달라고 하니까 한번 말씀드리는 거예요. 뭐 부디 저는 그래요. 이 바라는 마음은 부디 좀 잘 빠져나셨으면 좋겠고, 여태까지 여러분들 아시죠? 제 안목으로 봤을 때 백 개를 한다고 하면요, 여러분들 지금까지는 거의 백 개가 다 아작이 났어요. 대박난 건 없었습니다. 그래서 진작에 손절을 하거나 제가 안 하는 것들은 그만한 이유가 있었던 건데, 저는 이것도 뭐 괜찮을 수도 있겠어요. 어, 괜찮을 수도 있겠지만 이거를 저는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진 않아요. 왜냐면 너도 나도 이렇게 하게 되고, 그래 이게 지금 제일 비싼 게 이제 한 오백 달러 뭐 이 정도 된다는 건데, 아, 오, 그렇죠. 맞죠? 오백 달러. 어. 이 정도 된다는 건 제일 싼 거는 그렇게는 안 하는데, 이 제일 싼 것도 십칠 일이면 원금 회수가 가능하다. 사실 이런 부분에서 봤을 때는 우리가 지금 그냥 이 뭐랄까 은유화만 안 시켰을 뿐이지, 실제로 코인화 시켜서 말하면은 지금 트론 사이트들 있잖아요. 트론 에이엠이라든지 아니면 막 이런 사이트들과 별, 별반 다를 게 없어 보인다라는 저는 이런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들어요. 그거를 조금 이렇게 코인화 시킨 게 메타 아일랜드가 아닐까. 메타버스를 이제 그 해가지고 해석해서 메타버스처럼 한 다음에 이렇게 하는 게 아닐까 싶고, 뭐 여기도 팬케이크 스왑에서 아이지오 구매하기 해서 지금 팬케이크 스왑에도 사이트가 나와 있긴 해요. 음, 상당히 여러분들 볼륨을 보면 아시겠지만 어, 변동성이 또 커요. 변동폭이 심하다. 지금 또 한 뭐 두 개 이렇게 입력했다가 한 개를 입력하면은 육 점 사오칠사육 해가지고 비엔비가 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비엔비가 일 아이지오당 영 점 일오라고 돼 있는데 굳이 이렇게 지금 당장 비쌀 필요가 있나? 좀 이런 생각도 많이 들고요. 굉장히 저는 위험해 보인다라는 생각이 더 많이 듭니다. 일 아일랜드당, 메타 아일랜드당 미국 달러가 팔십오 달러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정말 돈이 될 수도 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돈이 될 수도 있지만 저는 별로 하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이러고 하다가 여러분들 크게 잃을 것 같은 이런 생각이 들어요. 물론 이제 여러분들 이럴 거예요. 자, 원금 내가 넣었는데, 자, 나는 오백 달러를 넣었는데 나 한 십 일 만에 원금 뺐어요. 야, LeeAce, 너 이상한 개소리 하지 마라 이러는데, 분명히 이거 없어질 가능성이 저는 좀 있다고 보고, 이 가능성 때문에 저는 이런 리스크를 감수하면서까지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지도 않고 하라고 말씀드리기도 힘들 것 같아요. 솔직히 이게 지나고 봐야 알지, 지금 당장 봤을 때는 요걸 가지고 가격을 매긴다는 안 되고, 그리고 공식 텔레그램이 맞긴 합니다. 일단은 사이트를 비교해보면 맞긴 해요. 코인마켓캡에 있는 텔레그램과 사이트에 있는 텔레그램이 동일하다는 거, 뭐 이런 점으로 봤을 때 이거 자체가 뭐 코인마켓캡에도 올라와있는 사기는 아닌데, 뭐 이 분기에 메타버스, 메타버스로 옮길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어떻게 보면은 극초기 코인이다 극초반이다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시작하실 거면 제가 굳이 알려드리진 않을게요. 이건 뭐 추천인 이런 게 없어 보여요. 딱 외관상 봤을 때도 그렇고 좀 더 확인을 해봤을 땐 그러는데, 결국에는 얘도 뭐 피투이로 한다고 하는데 과연 이런 게 피투이가 될까? DeFi 시스템을 통한 게 이렇게 접목시켜가지고 피투이를 하기에는 너무 초반부터 많은 수익률에 어, 이천칠백 퍼센트, 최대 이천칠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할 수 있는 이 DeFi 시스템을 만들어 놔가지고 사실 만약에 이렇게 해서 만약에 피투이를 한다고 했을 때는 굳이 이런 큰 메리트가 없을 것 같고 오히려 지금 가격보다 덤핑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저는 이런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어요. 지금도 변동폭이 심하기 때문에 좀 더 안정화된다면 모를까. 하지만 이건 좀 신중하게 저는 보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고, scam 점수 역시 삼십오 점입니다. 그래서 scam에 대한 점수나 사이트의 이유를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죠. 이 웹사이트는 다른 웹사이트에 의해 iframe 되고 있고 WHOis에서 자신의 신원을 숨기고 있고 최근에 등록됐고 사이트 방문자가 많지 않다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아직까지 뭐 알려지지 않은 거라고 얘기한다면은 뭐 그럴싸하지만 하여튼 삼천칠백칠십구 개의 섬이 있고 여기서 어, 칠십구 개에서 팔십사 개 그새 늘어났죠. 어, 또 한번 새로 고침할까요? 어, 일단 팔십사 개 그새 다섯 개가 늘어났는데 여기 보시면 이십오 년까지 팔십, 팔백육십억 달러의 가치가 있을 수 있는 새로운 산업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미래가 어떻게 될지 아무도 알 수는 없지만, 어, 이게 그 뭐랄까 음, 뭐 탐구하다 해가지고 나와 있는데 굳이 뭐 이런 사이트들까지, 어, 나와 있는 게 저는 잘은 모르겠어요. 이 사이트들에 대해 막 이렇게 알고 있는 건 아니지만 전 별로 이렇게 긍정적으로 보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여러분들 그런 건 있어요. 솔직히 한번 부정적으로 보이기 시작하면은 어떻게 좋은 얘기를 하든 좋은 말을 하든 부정적으로 느껴지게 되고 부정적으로 받아들여지게 되는데, 저 역시도 이 사이트가 그렇게 긍정적으로만 보여지진 않는다. 뭐 주요 씨이엑스 상장했는데 지금도 덱스 거래소에 있는데 씨이엑스를 이제 일 분기에 또 한다고 하고 뭐 이렇게 봤을 때 상장에 대한 내용은 없어요. 그리고 그냥 D, 덱스 거래소 그 다음에 씨이엑스 여기서만 조금 해결을 해서 이제 이용을 하겠다, 좀 이런 의미처럼 들려가지고 좀 전망으로 봤을 때는 굳이 다른 것들이 많은데 변동폭도 보이면은 수시로 이 가격이 바뀌는 걸 여러분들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상당히 불안정한데 어쨌든 간에 만약에, 어, 그 물려있는 분들이나 정말 빼야 되는 분들은요, 좀 이거 적당히 해서 본전 뽑고 나가셨으면 좋겠다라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항상 리스크는 최소화하고 투자는 본인이 선택하는 겁니다. 음, 투본, 어, 투본선입니다. 투본선. 투자는 본인이 선택해야 되고 본인이 책임을 감수해야 됩니다. 근데 이제 저한테 이거를 탓을 할 수도 없고 뭐라고 얘기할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 여러분들의 그 가치와 판단에 맡겨서 한 번씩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사람, 그리고 뭐 하고 싶은 분은 하시는데 제가 굳이 이거는 방법을 알려드리지는 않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참고하셔가지고, 어, 이거는 구독자분의 요청으로 인해 가지고 한번 제가 영상을 만들었고 제 주관에서 순수, 제 주관에 의해서 순수하게 확인을 했고, 어, 이거에 대해서는 음, 크게 토를 안 달아, 안 다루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어쨌든 요 지금 어, 메타 아일랜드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렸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